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 은혜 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우리에게 아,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을 중심으로 어떤 공동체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 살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두세 사람이 마음을 맞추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한 가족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 생각이 다르고 저 사람 생각이 다르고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게 다르고 저 사람이 좋아하는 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 세 명, 네 명 많이 모이면 많이 모일수록 어떤 마음이 하나 되고 뜻이 하나 되고 하나가 돼서 움직인다는 것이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수천 명 되고 그랬는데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살아갔다라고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죠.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 수천 명의 수만 명의 사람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는가? 아, 우리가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세상에 대한 욕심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서로 자기 욕심을 챙기려고 하면은 절대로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 내 욕심부터 먼저 챙기려고 한다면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지요. 욕심 때문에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멀어지고 법정에까지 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형제 간에도 또 유산 때문에 서로 원수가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명절 때 그냥 싸움이 일어나고 파출소에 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친구 간의 우정도 돈 때문에 깨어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배신하고 배신당하고 상처 주고 상처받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지요. 교회도 여전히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도 욕심을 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저렇게 상처 주고 상처받고 또 여러 가지 문제, 세상 법정에까지 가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많이 있습니다. 다 어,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어, 뭐 거룩한 척 어, 그럴싸한 문제인 것 같기도 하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 자기의 이권이나 자기 욕심을 어, 내려놓지 않고 다 챙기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의 욕심을 다 내려놨습니다. 각자 소유를 자기의 소유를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사람이 쓸 수 있도록 자기 물건을 갖다 놨는데 이건 내 거야, 네 거야 막 이렇게 따지지 않고 그냥 뭐 필요한 대로 갖다가 누구든지 쓸 수 있게끔 그 공동체적인 의식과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소유권을 다 내려놓은 것이죠.
교회에다가 갖다 놓고 필요한 사람 쓰세요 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내 소유권이 아닌 거죠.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교회에다 갖다 놓고 필요한 사람 쓰세요. 그렇게 갖다 놓고 저건 내 건데 왜 네가 써? 이렇게 하면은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누구든지 필요한 사람은 쓸 수 있게끔 놔뒀다라는 거죠. 그것은 자기의 욕심을 내려놨다. 사람은 뭔가 자기 것 갖고 싶어하고 내 것을 지키려고 하는 기본적인 마음이 있잖아요. 아, 그런데 그 욕심을, 아, 이게 물질적인 욕심을 특별히 내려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특별히 바나바 같은 사람을 언급하고 있어요. 아, 그 사람은 원래 이름은 요셉이었는데 성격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잘 위로하고 어, 세워주는 아, 그런 성품을 가졌어요. 아, 그래서 사도들이 그 사람 이름을 아, 이렇게 바나바라고 어, 바꿔줬는데 그 바나바란 이름의 뜻이 뭐냐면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그냥 상담을 잘한 거예요. 상담을 잘하는 게 배워서 상담을 잘한 게 아니고 그냥 성품이, 타고난 성품이 사람들을 만나면 따뜻하게 해주고 위로해주고 세워주고 뭐 말 한마디라도 그렇게 해주니까 사도들이 딱 보니까 아, 저 사람만 만나면 사람들이 살아나는 거야. 저 사람만 만나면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저 사람만 만나면 사람들이 새 힘을 얻네. 아, 그래서 야, 너 사람들 참 잘 위로한구나. 그래가지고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다 라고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나중에 사울을 또 사도로 우뚝 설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마가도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세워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잘 위로해 주는 것, 그것이 성품이고 다른 사람을 잘 위로해 주는 것, 그것이 또 굉장한 뭐라 그럴까? 은사고 재능이고 달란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런다 그러면 자기도 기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말로만 잘 위로해 주는 게 아니고 몸으로도 잘 위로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밭이 있는데 그 사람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놨대요. 그래서 사도들에게 이 돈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세요. 그러면서 자기의 밭을 팔아다가 다 이렇게 사도들에게 말할까 바쳤다. 하나님께 바친 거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람들이 내려놓기가 힘든 게 물질적인 욕심인데 그 물질적인 욕심, 세상적인 것들을 다 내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공동체로 모여서 살아갔는데도 티격태격 다투지 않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같이 공동체 생활하고 예전에는 같이 교회에서 청소도 하고 막 아, 그랬어요. 그런데 이게 왜 내가 청소 구역을 여기를 맡아야 돼? 왜 내가 힘든 걸 해야 돼? 왜 내가 많은 뭐 구역을 맡아서 해야 돼? 저 사람은 조금만 하고 노는데 내, 내가 교회 봉사를 많이 해야 돼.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잖아요. 그러면은 봉사를 하더라도 니보다 내가 더 많이 한다. 아, 이게 왜 내가 더 힘들게 해야 되냐. 아, 막 내가 더 힘든 부분을 맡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보면은 어, 원망되고 짜증나고 불평하고 은혜가 안 되는 거죠. 시험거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것은 때로는 내가 좀 힘든 일을 맡을 수 있고, 때로는 때가 내가 좀 작은 일을 맡을 수도 있고, 아, 그렇겠지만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무엇을 해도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하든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했고 세상적인 욕심을 내려놨고 나의 좀 편안함 그런 것들을 내려놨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좀 편하려고 저 사람보다 내가 좀 편하려고 자꾸만 하다가 보면은 누군가는 좀 더 수고해야 되고 또 그것을 갖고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다가 보면은 자꾸만 시험이 들고 교회가 화목할 수가 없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욕심, 나의 좀 더 편안함, 아, 내가 좀 더 존경받으려고 하고 내가 좀 더 인정받으려고 하고, 아, 그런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공동체가 문제가 생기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조금 내려놓고 조금 양보하고 조금 다른 사람들을 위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 교회, 하나님 나라 그런 것들은 내가 좀 더 수고하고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내가 조금 내려놓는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때 그것이 나에게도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성도들에게도 덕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꼭 공평해야 돼. 정직. 그래가지고 나도 요거 했으니까 니도 이만큼 하고 니도 요만큼 해. 공평해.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야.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정확하게 막 몇 그램까지 달아갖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중식값으로 만 원을 드렸는데 저 사람은 오천 원밖에 안 드려. 내가 만 원 드렸으니까 니도 만 원어치는 해와야지. 막 이런 마음을 먹은다 그러면 행복할 수가 없고 아, 은혜가 될 수가 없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좀 더 하지 뭐.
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때 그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있다. 아, 우리가 그런 욕심, 나의 좀 편하고자 하는 것들 우리가 조금 내려놓을 때 아, 우리 가정이, 교회가, 우리 사회가, 우리 일터가 좀 더 행복해질 수 있고 공동체가 좀 더 유지될 수 있는 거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아, 땅의 것을 내려놓으려고 우리가 해도 쉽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이용규 선교사님이 내려놓음이란 책을 썼고 그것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삶에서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맡긴다는 것은 또 다름의 문제인 거죠. 그 책을 읽고 은혜 받았다고 다 내려놔지는 것은 아니지요. 어, 이게 왜냐하면 아직도 여전히 세상 것이 좋기 때문에 내려놓으려고 해도 잘 안 내려놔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땅의 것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가? 아, 바로 어, 그보다 땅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발견할 때 땅에 있는 것을 내려놓을 수가 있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기쁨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대요. 어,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밭에, 밭을 샀대요. 어, 그러면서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대요. 왜냐하면 더 좋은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기꺼이 이것을 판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새 차를 샀기 때문에 기꺼이 헌차를 파는 거예요. 그러면 별로 안 아까운 거죠. 그 같은 거죠. 뭔가 더 좋은 것을 발견하면은 예전의 것을 내려놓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컴퓨터, 핸드폰, 우리 핸드폰 갖고 있었는데 아, 이제 막 기스 나고 액정도 깨지고 어, 막 낡았는데 쓰고 있었는데 새 핸드폰을 샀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거 버려라. 이제 이거 낡았으니까. 아, 그러면은 그거 버리고 새 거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주면 저거 버려. 그러면 아니 아직도 쓸 수 있어. 아, 그래서 못 버리는 거죠. 그래서 뭔가 더 좋은 것을 발견하면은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하늘의 그 소망을 발견하고 하늘의 기쁨을 발견하고 천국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늘의 소망을 발견하고 부활의 소망을 발견했어요. 그것이 너무 좋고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그래서 땅에 있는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 기꺼이 내려놔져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클수록 땅에 있는 것들을 쉽게 내려놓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식어지면 식어질수록 땅에 있는 것들을 집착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을 때는 어, 이 땅에 있는 것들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포기하고 어, 그래요. 나의 시간도 나의 물질도 나의 재능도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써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면은 이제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왜? 왜 나만 그래야 되는가? 너무 아깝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재능을 나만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인색해지는 거예요.
그것은 하늘에 대한 기쁨과 소망이, 천국에 대한 기쁨과 소망이 점점점 식어졌기 때문에 그 소망과 열정이 어디 걸로, 땅의 걸로 옮겨 붙어버렸기 때문에 이 땅에 대한 집착을 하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은혜 받으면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크면 클수록 땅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가 있게 되는데, 천국에 대한 소망이 식어지고 땅에 대한 사랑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땅의 것들을 집착하게 되고 땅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가 땅의 것들을 소망하고 땅의 것들을 집착한다 그래서 땅의 것들을 다 얻을 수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돈을 좋아하고 돈을 사랑하고 돈을 어, 원한다 그래서 돈이 내 마음대로 다 벌리느냐라는 거예요. 그건 아닌 거죠. 그렇다면 누가 뭐 돈을 어, 뭐 그렇게 막, 어, 이렇게 없어서 고생을 하겠어요. 내가 아무리 돈에다가 마음을 쓰고 내가 아무리 돈을 사랑하고 내가 아무리 돈에다가 마음을 집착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만큼 돈이 안 벌리는 거예요. 세상 것에다가 내가 아무리 마음을 집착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것만큼 다 얻어 챙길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세상 것에 집착하면서 하늘의 것을 우리가 잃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한다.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살아가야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땅에 있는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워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땅에 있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조금 적더라도 만족할 수 있고 조금 적더라도 행복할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집착을 하다가 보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할 줄 모르고 그 마음의 감옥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부활신앙을 가졌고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할 수 있었는가? 삼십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큰 능력과 기적과 이적이 나타났어요. 쉽게 말하면 사도들을 통해서 막 환자들이 막 치료가 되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고 은사들이 임하는 그런 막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아, 그뿐만 아니라 사도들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부활했다는 부활 소식을 전하고, 그게 또 결론이 뭐였겠어요? 우리도 다시 죽어도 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부활의 소망에 대해서 사도들이 설교를 했겠지요. 그 설교를 통해서 아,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활에 대한 소망과 천국에 대한 소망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다가 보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이 하찮게 보였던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소중하게 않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가 있게 되었던 거죠.
어, 어렸을 때 어, 구슬치기를 많이 했어요. 어, 그런데 그 구슬치기를 여름 내내 구슬치기를 어, 하고 가을까지 구슬치기를 하는데 겨울이 되면 땅바닥에 앉아서 구슬치고 있으면 손이 시려서 못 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 못 하는 거예요. 내년 봄이 되어야지 이제 구슬치기를 하는데 이 구슬을 제대로 이렇게 놔두지 않으면은 내년 봄까지 다 어디로 흩어져 버리고 이게 못 찾아. 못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한 해에는 제가 구슬치기를 해갖고 내가 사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그래갖고 이따만큼 구슬을 모았어. 그러니까 아마 수백 개 될 거예요. 어, 내가 돈 주고 사기도 하고 아무 구슬치기하고 따기도 하고, 아, 그래가지고 구슬을 가득 모았는데, 에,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게 재산이잖아요. <laughs> 그게 막 구슬이 색깔이 막 다양한 색깔이 있거든요. 막 잉크색도 들어있고 막 흰색도 있고 막 그 색에 막 무지개가 들어가 있는 모양도 있고 별의별 색깔들이 많이 많이 어, 들어가 있는데 당시로서는 그게 참 신기한 거죠. 그래서 이걸 안 잊어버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래가지고 전부 다 이게, 어, 봉지에다가 이렇게, 어, 넣어가지고 땅을 파고 묻었어요. 내년 봄에, 아, 이제 그 찾아서 써야지. 그리고 안 잊어버려야지. 왜? 책상 서랍에 나오면 여기 굴러다니 저기 다니다가 다 잊어버리고 또 형제들이 많은데 내 건지 네 건지 구분도 안 되고 <laughs> 내 거다 그러면 흰 사람 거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걸 잊어버리지 않고 뺏기지 않고, 어, 내년 봄에 다시 갖고 놀라고, 어, 땅을 파고 분명히 묻어놨는데 다음 봄에 어딘지를 못 찾겠어. <laughs> 마당에다가 묻기는 묻었는데 그 근처에 가고 아무리 파도 안 나와. 아, 그래서 지금까지 못 찾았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초등학교 다닐 때는 되게 아까웠어요. 아, 분명히 내가 숨겨놨는데 못 찾으니까 되게 아까워요. 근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그까짓 건 뭐, 뭐 잊어버려도 되는 거고 없어도 사는 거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 구슬이랄지 딱지랄지 그게 막 재산처럼 막 보물처럼 막 여기고, 우리 때는 딱지도 산 거 아니고 다 만들었어요. 노트 쓰다가 남은 거 접어서 만들고, 신문 쓰다가 남은 거 접어서 만들고, 아무튼 막 그 노트 표지로 뜯어갖고 만들면 막 아주 그냥 뻣뻣해갖고 잘 넘기니까 그게 굉장히 막 보물이라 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소용없는 거예요. 그게 소용. 이 땅에서 돈이 필요한 거고, 이 땅에서 뭐 명예가 필요한 거고, 이 땅에서 권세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 땅 떠나면은 아무것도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을 때 필요한 만큼, 이 땅에 있을 때 뭐 아쉽지 않은 만큼, 이 땅에 있을 때 그냥 이렇게 하나님의 공급받아서 살아가면 되는 것이지, 거기에다 그렇게 목매고 살 건 아닌데 우리가 거기다가 목을 매면서 살고 어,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들이 하나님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천국에 대한 소망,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세상의 유혹을, 세상의 달콤함을 이겼다는 거죠. 끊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통해서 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되고 천국에 대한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되고 부활에 대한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조금이라도 천국에 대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고 이 땅에 대한 소망을 조금 내려놓을 수가 있게 된다. 자꾸만 들어야 돼. 자꾸만 봐야 돼. 그러면은 관심이 생겨요. 자꾸만 듣다가 보면은 관심이 생겨요. 근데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있던 관심도 잊어져 버리게 되고 천국에 대한 부활에 대한 아, 영원한 생명에 대한 관심이 자꾸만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대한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되고 부활에 대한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들어야 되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그나마 우리의 믿음이 땅에 다 이렇게, 이렇게 박히지 아니하고 그나마 하늘을 향해서 머리를 들을 수가 있기 때문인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영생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죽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을 내려놓을 수 있고 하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 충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육체의 지배를 받고 삽니다. 아무리 힘이 센 사람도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육체가 시키는 대로 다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힘이 센 사람이나 약한 사람이나 권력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다 똑같습니다. 육체의 지배를 받고 산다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바로 세상 것을 추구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많이 했다고 세상 것을 안 추구한 것도 아니죠. 권력이 있다고 해서 더 추구하지 않는 것도 아니죠. 어, 뭐 돈이 많다고 해서 안 추구하는 것도 아니죠. 힘이 세다고 세상을 안 추구합니까? 다 추구하죠. 그래서 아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다 육체의 지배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세상 것에 어, 뭐라 그럴까, 목을 메고 살고 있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세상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영의 지배를 받으며 살 수 있는가? 그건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고 내 능력으로 안 되고 지식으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것은 성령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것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실 때 내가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서 그것을 물로 표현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보니까 물이 발목 정도 와요. 한참 걸어가다 보니까 무릎 정도 와요. 그 다음에 가니까 물이 허리 정도 와요. 그 다음에 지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더 깊어가지고 물이 헤엄칠 물이 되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허리 정도 올 물까지는 내가 마음대로 걸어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내 키를 넘어버릴 정도 물 되면 내가 걸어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물에다가 내 몸을 맡기고 떠야 되는 거죠.
아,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뭐 허리 정도까지 오는 성령의 은혜를 받아도 그래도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아, 받으면은 육체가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나를 지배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다. 그것이 성령 충만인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우리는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되고 성령의 지배를 받게 돼요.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우리는 세상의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는 거죠. 내 힘이 아니고 능이 아니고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된다. 아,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된 것도 아니고 법과 제도로 강요해서 된 것도 아닙니다. 성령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었던 거죠. 법과 제도로 그렇게 하라 그러면 반드시 꼼수를 쓰는 사람들이 나오게 돼 있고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성령의 은혜로 됐기 때문에 원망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없이 다 행복하게 그렇게 공동체 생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장차 우리가 아, 하늘나라에 가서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런 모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국에 가서 우리가 네 것 내 것 없이 그렇게 행복하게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천국의 모형을 이렇게 보여준 것으로 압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아, 정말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또 성도답게 살아가는 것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세상적인 욕심이 날마다 날마다 들어옵니다. 그 세상적인 욕심을 우리는 절제하면서 살아야만 되고 세상적인 욕심을 내려놓도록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천국에 대한 소망과 부활에 대한 소망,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땅의 것을 소망하는 것만큼 천국의 것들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야만 된다. 완전히 땅에만 소망을 심고 살아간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고요. 늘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땅의 지배를 받지 않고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살아갈 수 있고 믿음으로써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들 내 힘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늘 성령 충만을 구해서 정말로 육의 소욕을 따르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